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는 토장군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저에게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욱더 세부적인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최종 조합 픽은 영상 고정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에레디비지의 첫 번째 경기 분석. 위트레흐트 대 알메로. 위트레흐트 최근 경기력이 불안정합니다. 공격에서 득점을 기록하고 있지만 수비 조직력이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3경기에서 6실점을 허용하며 수비 불안이 심각한 수준입니다. 기본 포메이션은 4-2-3-1, 골문은 바르카스가 지키며 수비진은 아완다, 디든, 비어에버, 엘 카루아니가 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중원에서는 프라울로와 이크발가 조율을 맡으며 이선에는 데스코트, 에런슨, 카틀린가 배치될 전망입니다. 최전방에는 할러가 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문제는 핵심 공격수 2명이 빠진다는 점입니다. 오하이오와 로드리게스가 결장하며 득점력 저하가 예상됩니다. 여기에 미드필더 보주도간까지 이탈하면서 중원에서의 볼 배급이 원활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수비적으로도 안정감을 찾지 못한 상태라 경기 초반부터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알메로 시티 직전 경기에서 발베이크에 1대4로 대패하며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상자가 없고 베스트 라인업을 가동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기본 포메이션은 4-2-3-1, 골문은 바커가 지키며 수비진은 아쿠조비, 제이콥스, 바르베, 자가리티스로 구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원에서는 리트메스터 반과 아예가 수비적인 역할을 담당하며 공격 이선에는 한센, 로비네트, 카딜레가 배치될 전망입니다. 최전방은 브림이 책임질 전망입니다. 알메러 시티는 수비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지만 최근 5경기 중 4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며 공격력은 꾸준히 유지 중입니다. 위트레흐트의 수비 불안을 고려하면 이번 경기에서도 득점 가능성이 높지만 원정 경기에서 실점률이 높은 만큼 수비적인 부담이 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위트레흐트의 핵심 공격수들이 빠졌지만 홈 경기라는 점에서 근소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알메러 시티가 원정에서 수비적으로 취약한 모습을 보이며 위트레흐트 역시 수비적인 불안이 크다는 점에서 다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경기 자체는 위트레흐트가 주도할 가능성이 높지만 핵심 전력 공백이 있는 만큼 압도적인 승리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알메러 시티도 최근 득점력이 나쁘지 않기에 두 팀 모두 득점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으며 한 골차 승부로 흐를 가능성이 큽니다. 세리에 A 두 번째 경기 분석. 베네치아 대 로마. 베네치아 최근 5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며 경기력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인테르전에서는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엠폴리, 파르마, 베로나 등과 연달아 비기며 득점력 저하와 수비 불안을 동시에 노출했습니다. 직전 우디네세전에서도 경기 막판 실점하며 승점을 잃었습니다. 기본 포메이션은 3-5-2, 골문은 라두가 지키며 수비진은 하프스, 이드제스, 칸데가 구성될 예정입니다. 문제는 주전급 수비수들이 대거 이탈했다는 점입니다. 핵심 수비수 스보보다, 슈베르코, 사그라도가 부상으로 결장하며 주전 골키퍼 스탄코비치까지 빠지면서 수비진이 사실상 붕괴된 상태입니다.
중원에서는 페레스, 카비글리아, 부시오가 배치되지만 상대 중원 압박을 버틸 힘이 부족합니다. 공격진은 오리스타니오와 필라가 출전할 가능성이 크지만 결정력 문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로마 최근 5경기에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그에서 우디네세를 잡았고 유로파리그에서는 프랑크푸르트를 꺾으며 공수 밸런스를 맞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포메이션은 3-5-1-1이 유력합니다. 골문은 스빌라르가 지키며 수비진은 렌시, 만치니, 은디카가 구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중원에서는 크리스탄테, 파레데스, 펠레그리니가 중심을 잡으며 측면에는 젤릭과 아넬리뇨가 배치되어 공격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공격진은 도브비크가 원톱으로 나서고 이선에서 디발라가 지원하는 형태입니다. 핵심 미드필더 코우아디오 코네가 징계로 빠지지만 로마는 여전히 베네치아보다 전력적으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베네치아의 수비 공백이 심각한 상태이기 때문에 도브비크와 디발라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로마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베네치아는 수비진 붕괴로 인해 실점 가능성이 매우 높고 공격에서도 결정력 부족을 보이며 경기 주도권을 잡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반면 로마는 중원 장악력이 뛰어나고 도브비크, 디발라 등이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 다득점 가능성이 높습니다. 베네치아는 실점을 허용한 이후 더욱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왔으며 로마가 경기 초반부터 강한 압박을 가할 경우 쉽게 무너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후반전 실점률이 높은 베네치아의 특징을 감안하면 로마가 경기 후반 추가골을 넣으며 점수 차를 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잉글랜드 챔피언십 세 번째 경기 분석. 브리스톨 대 스완지. 브리스톨 시티 최근 5경기에서 1승 3무 1패를 기록하며 상승세지만 수비진의 불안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직전 블랙번전에서 승리를 거두며 홈경기에서 강한 면모를 보였고 셰필드 웬즈데이전에서도 공격적으로 활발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코벤트리전에서는 빌드업 과정에서 볼 처리가 불안정했고 중원에서의 압박 저항력이 부족해 상대에게 쉽게 점유율을 내줬습니다. 기본 포메이션은 3-4-2-1 최전방에는 웰스가 출전하며 이선에는 트와인과 메메티가 배치됩니다. 중원에서는 버드와 나이트가 조율하지만 전방으로의 패스 정확도가 낮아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특히 롱볼 비율이 42%에 달할 정도로 중원 빌드업보다는 직접적인 공격을 선호하는 모습입니다. 수비진의 공백이 변수입니다. 핵심 수비수 프린과 맥크로리가 이탈하면서 수비 조직력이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기존 주전인 디키가 중심을 잡고 있지만 수비 라인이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스완지 시티 최근 5경기에서 5연패를 기록하며 최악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직전 노리치전에서는 수비 조직력이 붕괴됐으며 카디프전에서도 빌드업 과정에서 상대의 압박을 전혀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미드필드에서의 점유율 유지가 어려운 상황이며 공격진도 결정력 부족으로 인해 득점을 꾸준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본 포메이션은 3-4-3 최전방에는 컬렌, 엄지성, 호나우도가 배치되며 중원에서는 풀튼과 프랑코가 수비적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하지만 빌드업 과정에서 상대의 압박에 쉽게 흔들리며 롱볼 비율이 47%로 매우 높아 공을 효과적으로 소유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수비진의 붕괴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주전 센터백 달링이 레드카드로 결장하며 페데르센까지 빠지면서 중앙 수비진의 공백이 큽니다. 특히 상대의 빠른 역습에 취약한 모습을 보이며 최근 5경기에서 13실점을 허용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브리스톨 시티가 수비진의 공백이 있지만 스완지보다 경기력 면에서 앞서 있습니다. 스완지는 5연패 동안 수비 조직력이 무너진 상태이며 핵심 수비수 달링의 결장으로 인해 수비 불안이 더욱 커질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브리스톨 시티는 최근 홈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공격적으로 상대 수비진을 흔들 수 있는 자원들이 충분합니다. 스완지가 롱볼 위주의 플레이를 지속할 가능성이 높지만 제공권에서 밀리는 상황이 예상됩니다. 스완지의 실점 가능성이 높으며 브리스톨 시티가 홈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양팀 모두 수비 불안이 존재하는 만큼 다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잉글랜드 FA컵 네 번째 경기 분석. 블랙번 대 울버햄튼. 블랙번 로버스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를 기록하며 최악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QPR전에서도 후반전 동점골 이후 종료 직전 실점하며 무너졌고 옥스포드 유나이티드전, 코벤트리전에서는 득점 없이 무기력한 패배를 당했습니다. 현재 전력 공백이 심각합니다. 수비진에서는 스콧 와튼, 헤이든 카터, 해리 피커링이 빠지며 미드필드에서도 손드레 트론스타드, 자크 길세난 등이 결장합니다. 공격진에서는 유키 오하시까지 빠지며 정상적인 경기 운영이 어려운 상태입니다. 포메이션은 4-3-3이 예상됩니다. 최전방에는 토드 캔트웰, 아우구스투스 카르보, 엠마누엘 데니스가 출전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새롭게 합류한 선수들이 조직적으로 얼마나 적응했을지 불확실합니다. 울버햄턴 원더러스 직전 애스턴 빌라전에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전까지 3연패로 부진했으나 최근 경기에서 수비 조직력을 회복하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포메이션은 4-2-3-1 예상됩니다. 최전방에는 황희찬이 출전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선에서는 파블로 사라비아, 마테우스 쿠냐, 주앙 고메스가 배치될 전망입니다. 현재 공격진에서는 마테우스 쿠냐가 팀 내 최다 득점자로 활약 중이며 황희찬도 폼을 끌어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요르겐 스트란드 라르센이 부상으로 빠지면서 공격 옵션이 일부 제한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인 블랙번의 수비진이 붕괴된 상태라 울버햄턴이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며 주도권을 장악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울버햄턴이 유리한 경기입니다. 블랙번은 수비진의 대거 이탈로 조직력이 붕괴된 상태이며 새롭게 합류한 선수들이 경기력에서 기대 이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울버햄턴은 쿠냐를 중심으로 한 공격이 살아나고 있으며 고메스의 복귀로 미드필드 장악력도 상승할 전망입니다. 블랙번이 수비적으로 내려앉을 가능성이 높아 다득점 경기가 나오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울버햄턴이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며 한 점 두 골 차이로 승리할 가능성이 큽니다. 핸디캡 승리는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2.5 언더 배팅은 유효합니다. 라리가 다섯 번째 경기 분석. 알라베스 대 헤타페. 알라베스 최근 5경기에서 1승 2무 2패를 기록하며 부진합니다. 바르셀로나전에서 실점을 최소화했으나 공격진의 결정력 부족이 여전합니다. 4-4-2 포메이션을 유지하지만 중원의 핵심 자원 호르단의 부재가 뼈아픕니다. 마르틴과 게바라는 수비적인 역할에 집중하며 이에 따라 측면 의존도가 높아집니다. 그러나 키케의 단조로운 돌파 패턴이 상대 수비에 읽힐 가능성이 큽니다. 테나글리아와 산체스의 오버래핑이 잦지만 복귀 속도가 느려 측면 공간이 쉽게 노출됩니다. 이는 헤타페의 역습 전개에 취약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헤타페 최근 5경기에서 2승 2무 1패를 기록하며 준수한 성적을 유지했으나 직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전에서 수비가 붕괴되며 경기력이 흔들렸습니다. 레알 소시에다드 원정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으나 기복이 큰 모습입니다. 5-4-1 포메이션을 활용해 철저한 수비를 구축하는 팀이지만 주전 골키퍼 소리아의 부상 공백이 치명적입니다. 대체 골키퍼 레타체크의 안정감이 불확실하며 주전 풀백 니옴의 결장으로 측면 수비 조직력도 무너질 위험이 있습니다. 공격은 카운터 어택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페레스와 후안미의 빠른 역습이 위협적이며 알라베스의 약점인 측면 뒷공간을 집중 공략할 가능성이 큽니다. 점유율을 내주더라도 실리적인 경기 운영을 펼칠 전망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알라베스의 승리를 예상됩니다. 바르셀로나전에서 실점 최소화에 성공하며 수비 조직력을 입증했고 홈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반면 헤타페는 최근 원정 경기에서 극단적인 실점 문제를 노출했고 소리아의 부재가 뼈아픕니다. 또한 측면 수비 조직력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 알라베스가 이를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 골차 승부가 유력하며 2.5 언더도 함께 고려할 만합니다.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곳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저의 영상의 하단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후 손쉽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입장하실 때 코드와 같이 기재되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을 주고 유료 정보를 이용하시는 것보다 저희 멤버방에서 유료 정보와 똑같은 분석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멤버방에서 제공되는 정보들과 스포츠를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멤버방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떠들고 즐겁게 베팅 라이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당첨은 장담해드릴 수 없지만 당첨될 확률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레디비지의 여섯 번째 경기 분석. 시타르트 대 아약스.
시타르트 최근 5경기에서 1승 1무 3패로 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즈볼레전에서 수비 조직력이 심각하게 무너졌습니다. 센터백 구트와 아데오예의 조합이 불안정하며 좌우 풀백들도 압박 상황에서 실수를 자주 범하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다 크루즈의 침투 플레이와 페테르손의 측면 돌파가 핵심이며 미추트와 할릴로비치가 중원에서 패스를 공급하며 경기를 풀어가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정력 부족이 발목을 잡고 있어 득점력 상승이 필요합니다. 아약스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하며 흐름은 나쁘지 않지만 수비 조직력이 다소 불안합니다. 페예노르트전과 갈라타사라이전에서 연승을 기록했지만 핵심 수비수 하토의 징계 결장은 뼈아픕니다. 기존 센터백 조합이 흔들릴 가능성이 크며 고치의 부재도 공격 운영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미드필드에서는 핸더슨이 중심을 잡고 있지만 경기 템포 조절 능력에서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입니다. 브로비의 득점 감각은 여전히 좋은 편이며 베르하위스의 측면 돌파도 위협적입니다. 하지만 불안한 측면 수비로 인해 시타르트의 역습에 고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양팀 모두 수비적으로 불안한 상황이며 공격력은 유지되고 있어 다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시타르트는 홈에서 공격적인 운영을 펼치는 팀이며 아약스는 핵심 수비수의 결장으로 인해 수비적으로 불안정합니다. 이로 인해 양팀이 득점을 주고받을 가능성이 높고 결과적으로 무승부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배팅 측면에서는 2.5오버가 적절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세리에 A 일곱 번째 경기 분석. 칼리아리 대 파르마. 칼리아리 최근 5경기에서 1승 1무 3패를 기록하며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라치오전에서 패배하며 2연패를 기록했습니다. 피콜리가 꾸준히 기회를 만들어내지만 결정력 부족이 문제입니다. 4-4-1-1 포메이션을 유지하며 수비적인 운영을 시도하지만 루페르토와 미나의 호흡이 불안정해 상대의 빠른 역습에 쉽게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중원의 비올라와 마콤부가 경기를 조율하지만 볼 점유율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리적인 운영을 펼치며 수비 안정에 초점을 맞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르마 최근 5경기에서 1승 1무 3패를 기록하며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전방 공격진의 전력 누수입니다. 주력 공격수 미아일라, 맨, 샤르팡티에가 모두 빠지면서 공격 전개가 둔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4-2-3-1 포메이션을 유지하며 유리치가 원톱을 맡고 있지만 측면에서 서포트해줄 자원이 부족합니다. 기존의 중앙 연계 패턴이 제한되며 측면 크로스를 활용하는 패턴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비진에서는 오소리오와 치르카티의 결장으로 인해 공중볼 경합에서 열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득점력이 제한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칼리아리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파르마는 주력 공격수들의 이탈로 인해 전방 파괴력이 크게 감소했으며 공격 전개가 둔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칼리아리는 홈에서 경기 주도권을 잡고 실리적인 운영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득점력이 제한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저득점 경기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며 2.5 언더 배팅이 유효할 것입니다.
세리에 A 여덟 번째 경기 분석. 라치오 대 몬차. 라치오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하며 세리에 A에서는 꾸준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로파리그 스포르팅 브라가전에서는 패배했지만 리그에서는 칼리아리전에서 원정 승리를 따냈습니다. 라치오는 중앙 미드필드에서 로벨라와 귀행두지의 조합으로 경기를 조율하며 공격진에서는 자카그니와 카스텔라노스가 득점을 노립니다. 특히 부알리 디아가 최근 출전 경기에서 꾸준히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며 전방 압박과 돌파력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비진에서는 히사이와 파트릭의 결장이 있지만 주전 조합인 로마놀리와 힐라가 건재합니다. 몬차의 공격력이 약화된 만큼 수비적으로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몬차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로 급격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전력 공백입니다. 주전 수비수, 미드필더, 공격수까지 무려 8명의 핵심 자원이 결장하며 전력 누수가 극심합니다. 3-4-2-1 시스템에서 공격과 미드필드가 정상적으로 가동될 가능성이 낮습니다. 특히 페시나와 가글리아르디니의 부재로 인해 빌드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격진에서도 카프라리가 빠지면서 대체 옵션이 부족합니다. 사실상 몬차의 공격은 무력화된 상태라 봐야 합니다. 수비에서는 담브로시오, 칼디롤라의 결장으로 인해 103 구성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결국 라치오의 세밀한 공격 전개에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라치오가 홈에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높으며 몬차는 핵심 선수들의 대거 결장으로 정상적인 경기 운영이 어려운 상태입니다. 특히 수비진이 붕괴된 상태라 라치오의 세밀한 공격 전개와 세트피스에서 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라치오는 최근 경기력도 안정적이고 공격진도 정상 가동되며 다득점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라치오 승리와 2.5 오버 배팅이 유력한 선택입니다. 리그앙 아홉 번째 경기 분석. 리옹 대 랭스. 리옹 최근 5경기에서 0승 3무 2패로 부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유로파리그에서도 승리를 거두지 못하며 리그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공격 전개가 단조롭다는 점입니다. 4-3-3 포메이션을 유지하지만 톨리소와 마티치의 중원 조합이 지나치게 수비적이라 공격 전환 속도가 느립니다. 측면에서는 누아마가 돌파를 시도하지만 여전히 리옹의 공격 패턴은 라카제트의 개인 능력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수비진에서는 마타와 타글리아피코가 경험을 살려 운영하지만 나이카테가 1대1 수비에서 불안한 모습을 자주 보입니다. 하지만 랭스가 주요 공격수들을 잃은 상태라 리옹의 수비 부담은 상대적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랭스 최근 5경기에서 0승 3무 2패로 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비진과 미드필드에서 핵심 자원들이 이탈하면서 조직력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역습을 중심으로 한 공격을 전개할 가능성이 높지만 수비진에서 오쿠무의 징계 결장은 치명적입니다. 키프레와 쟁이 중앙을 책임져야 하지만 이 조합은 경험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미드필드에서도 테오마, 포파나, 카드라의 부재로 인해 전방으로 연결되는 패스가 원활하지 않을 전망입니다. 공격진에서는 이토 주냐와 나카무라, 케이토가 돌파를 시도하지만 중앙에서 지원이 부족할 경우 공격 루트가 쉽게 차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랭스는 핵심 수비수와 미드필더들의 이탈로 인해 전력 공백이 심각한 상태입니다. 반면 리옹은 최근 경기력이 좋지 않지만 상대의 약점을 공략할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리옹이 주도권을 쥐고 실리적인 경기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랭스는 역습을 시도하겠지만 중앙 미드필드와 수비진의 공백이 큰 만큼 결정적인 공격 기회를 만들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리옹의 무난한 승리가 예상되며 경기 흐름은 저득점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분데스리가 10번째 경기 분석. 홀슈타인 대 보훔. 홀슈타인 킬 최근 경기력이 급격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직전 바이에른 뮌헨전에서 끈질긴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수비가 흔들리며 결국 패배했습니다. 볼프스부르크전에서도 리드를 지키지 못하며 승점을 놓쳤고 최근 5경기에서 12실점을 기록하며 수비 불안이 극심합니다. 공격진에서는 루이스 홀트비가 playmaking을 담당하며 필 하레스가 최전방 마무리를 맡았습니다. 하지만 중원의 핀 포라스와 아르민 기고비치가 공격 전개 속도를 높이지 못해 템포가 자주 끊기는 문제를 보이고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존 톨킨의 크로스가 주요 공격 옵션이지만 보훔의 제공권을 고려하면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수비진 결장입니다. 주전 골키퍼 토마스 데네가 부상으로 빠지며 백업 골키퍼 팀 바이너가 선발로 나설 가능성이 높은데 경험 부족으로 인해 불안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중앙 수비수 콜린 클라인의 베켈과 칼 요한손의 결장 또한 수비 안정성을 더욱 위협하는 요소입니다. 보훔 최근 5경기에서 2승 1무 2패를 기록하며 비교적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다. 상파울리전과 라이프치히전에서는 세트피스를 활용한 공격 전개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졌으며 전방 압박에서도 성과를 보였습니다. 다만 글라트바흐전과 프라이부르크전에서는 상대의 빠른 전개에 고전하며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공격에서는 필립 호프만이 핵심 역할을 합니다. 제공권이 뛰어나며 연계 플레이에서도 일정 수준 이상을 유지하고 있어 수비진이 불안한 홀슈타인 킬을 상대로 높은 활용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게리 톨트만이 돌파와 크로스로 공격을 지원합니다. 미드필드에서는 다니 드비트가 전방 압박과 탈압박 능력을 활용해 상대 빌드업을 방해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하지만 중원과 공격진에서 일부 핵심 자원이 빠진 점은 변수다. 미드필드의 핵심인 이브라히마 시소코가 경고 누적으로 결장하며 공격과 수비의 연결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코지 미요시도 부상으로 빠지면서 측면 공격의 다양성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수비진에서는 베르나르도와 팀 웨어만가 중심을 잡고 있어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홀슈타인 킬은 수비진 붕괴와 주전 골키퍼 부상으로 인해 수비 안정성을 잃었습니다. 반면 보훔은 수비적인 안정성이 높으며 공격에서도 꾸준한 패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홀슈타인 킬이 홈 경기에서 적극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크지만 상대의 탄탄한 수비 라인을 뚫어내기 어려운 환경입니다. 보훔이 세트피스를 활용한 공격과 필립 호프만의 제공권을 활용해 득점을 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득점 경기 가능성이 있으며 보훔이 한 골차 이상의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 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멤버방에 다양한 픽스터분들이 많이 있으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절대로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제는 스포츠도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